네, 볼게요. buy의 과거 bought죠. 샀다. 나는 샀다. 이 디지털 카메라를. 발음은 디지털 카메라, 디지털 카메라, 디지털 카메라, 디지털 카메라. 디지털이 약화되죠. 디지털, 디지털 카메라, 디지털 카메라 이렇게 돼요. 네. 그래서 이 디지털 카메라를 내가 샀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is ing가 두 줄이죠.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The car가 주어니까 어떻게 돼요? 작동하다죠. 사람이 주어면 일하다가 되고요. 예, 물건이 주어니까 뭐예요? 작동하다. Properly는 알맞게, 적당하게. 그러니까 그 카메라가 적당하게 작동하고 있는 중이 아니다. 그러니까는 카메라가 작동이 안 된다. 예, 꼼짝도 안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잘 작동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잘 작동하다가 work well 이라기보다 여기서 properly가 더 좋다는 거죠. 적당하게 알맞게 작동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샀는데 이 말이죠. 이 디지털 카메라를 샀습니다. 그런데죠. and는 여기서 그런데로 봐야 되죠. 그런데 이제 지금 그것이 잘 작동하고 있는 중이 아닙니다 하죠. And는 원래 이제 그리고죠. 네. 내가 이 카메라를 샀다. 그리고 작동이 안 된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선 그리고라기보다 그런데로 번역하는 거죠. 그런데. 그래서 and, 이제 and는 원래 우리가 그리고로 알고 있고 but, 그러나로 알고 있어요. 얘는 순접, 얘는 역접이다. 이렇게 이제 학교 다닐 때 그렇게 배웠는데 순접이고 역접이에요. 그리고고 그러나예요. 그런데 and가 그런데도 포함하죠. 그런데까지. 그러니까 약간 but의 의미를 다 포함하는 거죠. 그러니까 and가 and 있고 but 있고 이렇게 예, 줄줄이 나라는 것도 좋지만 사실은 and가 but까지 포함하고 있다. 예, 그래서 그런데, 그러나까지 예, and가 여기서는 약간 but의 의미죠. 샀는데 작동이 안 한다. 살짝 반대 의미죠. 예, 샀으면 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샀는데 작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산 거는 긍정적인 거, 작동 안 된 건 부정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작동이 안 된다. 그러나 작동이 안 된다. 그래서 여기는 and보다는 약간 but의 의미를 포함한 and입니다. 그러니까 and가 그리고도 되지만 그런데도 돼요. 그래서 but 쓰고 싶을 때 and를 많이 씁니다. 근데 무조건 but이 아니라 이제 and랑 but이랑 사이인데 약간 그 부정적인 의미. 예. 그래서 but은 그러나 완전히 역접될 때 그러나의 의미고요. 예. And가 포함하는 but의 의미는 그런데 정도로. 예, 그러니까 그리고가 있고 그런데가 있고 그러나가 있다면 그러나, 예. 그러나는 but이고 그리고는 and다. 그런데는 and 쪽으로 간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but 중에서 이제 우리는 우리 생각에는 but이 이만큼이에요. 그 중에서 이 정도는 and가 많이 차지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and가 but을 어떤 부분은 특정 부분은 포함하고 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and예요.
이게 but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but으로 쓰고 싶은 것 중에서 그런데 정도는 and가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and가 항상 그리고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그런데라는 약간 역접의 의미까지 and가 포함하고요. 이럴 때에는 but보다 and 쓰는 게 훨씬 좋아요. 예, 그래서 이건 이제 실력이에요. 예, 초급일 때는 이게 안 되고요. 예, 안 되고 이제 중고급으로 갈수록 아, 여기는 그런데 정도니까는 but보다는 and 쓰는 게 더 세련될 것 같아. but으로 써도 되긴 돼요. 예, 알아요. 그런데 그거보다 살짝 업그레이드된 표현입니다. 그래서 but 써도 말이 됩니다. 여기서 샀어요. 그러나 작동이 안 돼요. 말이 되죠? 근데 그거보다 더 세련된 표현으로 and가 있다. but을 포함한 and다. 예, 그래서 여기 and를 잘 봐주시면 좋겠죠? 앞으로 또 많이 나오니까 그때그때 귀동냥을 들어두시면 네, 50번 들으면 외워질까요? 네, 그 정도 될 거라 생각합니다. 예, oh, really? 어, 정말요? 이렇게 되죠. Really? 정말? May I see it? May는 뭐뭐 해도 좋다. 여기서는 허가죠. 내가 그것을 봐도 되겠습니까? 라고 이제 그 카메라를 보여주면 고쳐주겠거나 아니면은 AS 보낸다거나 처리를 해주겠다는 거죠. 내가 그것을 봐도 되겠습니까? 어디 한번 볼까요? 라는 얘기죠. 네. 2번은요. Can you fix? Fix가 고치다죠. 이 컴퓨터를 나를 위해서 고쳐줄 수 있겠습니까? 가 되죠. 네, 나를 위해서 이 컴퓨터를 고쳐줄 수 있겠습니까? 고쳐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네. For me는 나를 위해서. 이제 보통 때 어떻게 많이 써요? 내 대신에를 많이 써요. Instead of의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나 대신에 고친다기보다 그냥 원래 for, 뭐뭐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 컴퓨터를 고쳐줘. 여기서는 그냥 for가 뭐뭐를 위해서로 쓰이고요. 보통 때 for me는 내 대신에 란 instead of의 뜻도 많이 갖고 있다. 여기선 그냥 for의 의미다. 뭐뭐를 위해서. 네. 고쳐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나도 그러고 싶다라는 거죠. 나는 그렇게 바란다. 나는 그렇게 희망한다 하니까 뭐예요? 나도 그러고 싶어요. So는 그렇게 말하는 건데 그렇게는 뭘 가리켜요? I can fix this computer for you죠. 이제 입장이 바뀌었으니까 you가 I로 되고 me가 you로 되는 거죠. 네, 그래서 I hope that I can fix this computer for you 대신에 너무 길죠. 똑같은 게 또 반복되죠. 그러니까 I hope so, so로 바꿔가지고 아, 나도 그러길 바란다. 나도 고쳐줄 수 있다면 좋겠다. 네, 이 말이죠. Let me take a look at it. Look at은 뭐뭐를 보다고요. Take a look at은 뭐뭐를 한 번 보다예요. 예, 그래서 보는 거랑 보다, 한 번 보다. 그게 그거 같지만 아 다르고 어 다르듯이 미묘한 차이가 있죠. 어디 보자. 어디 내가 한번 볼게. 어디 내가 볼게 하고 내가 한번 볼게. 그 차이예요. 내가 볼게. 내가 한번 볼게. 이 말이에요. 한번 보는 거는 좀 간단하게 본다는 거 알 수 있죠? 예, 보는 거는 그냥 보는 거고요. 한번 보는 거는 어디 한번 보자. 이렇게 잠깐 본다는 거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have a look 해도 돼요. Take a look at equal have a look at도 됩니다. 네. 그래서 어디 한번 보자. Let me have a look at it. Let me take a look at it. 둘 다 됩니다.
그래서 take a look at, take a look at. Look은 여기서 그냥 look at, 뭐뭐를 보다 할 때 look at은 at 다음에 뭐뭐를, 그러니까 at이 뭐뭐를로 번역하면 되죠. Look은 보다, 여기선 이제 동사죠. 네. 그럼 take a look at 할 때 look은 여기서 명사죠. a가 붙어서. 그래서 뭐뭐를, at은 뭐뭐를이고요. 뭐뭐를 한번 봄, 하는 하나의 봄을 가진다. 이렇게 돼서 look은 여기서 명사가 되죠. 봄, 보는 것, 보기가 되죠. 뭐뭐를 하나의 보기를 내가 가진다. 그래서 take가 동사예요. 예. 그래서 그냥 뭐뭐를 하나의 보는 것을 가진다. <laughs> 그렇게 맨날 직역을 하면 복잡하겠죠. 그래서 뭐뭐를 한 번 보다로 의역을 하는 겁니다. 뭐뭐를 한 번 보다. Let me는 내가 뭐뭐 할게 뭐랑 같아요? I will 하고 같죠? 내가 뭐뭐 할게 랑 같습니다. 예. Let이 시켜라. 나를, 나에게 시켜라 이 말이죠. 나한테 시켜 이 말은 내가 할게 이 말이죠. Let me close the door. 그러면 나한테 문 닫는 걸 시켜라 이 말은 내가 문 닫을게랑 똑같죠. 그래서 I will close the door equal let me close the door 같은 의미죠. 그래서 let me는 나한테 시켜 이 말은 내가 할게랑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I will equal let me를 쓴다. 예. Let me 발음이 let me보다는 let me가 더 고급 발음입니다. Let me 이런 거 중요해요. Let me. 예. 그래서 let me보다 let me 하고 끊어주신 게 더 level up 된 발음입니다. Let me. 그러니까 t는 let t 하지 않고 스타카토로 많이 대체되죠. 예, 스타카토 발음이 많이 나죠. Let me, let me. 이거 익히셔야 돼요. 내 걸로 습관적으로 익히셔야 돼요. Let me, let me, let me take, let me take, let me take. 이렇게 딱딱 끊어야 됩니다. Let이 사역동사에서 let me to take 안 되고 let me take. To가 못 온다. 하지만 뜻은 갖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나에게 한번 보는 것을 시켜라. 보는 것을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에요. 예, 나에게 한번 보는 것을 시켜라. 그래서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라서 해석은 그렇게 하고 그리고 나타나지 못해요. 모습을 드러내지 못해서 숨어 있어요. 숨어 있어요. 그래서 어디 내가 한번 볼게. 그것을 내가 한번 볼게 라는 뜻이에요. 그것을 한번 보다 내가 할게니까 내가 한번 어디 한번 볼게요 라는 뜻이죠. 그래서 I will take a look at it이랑 같은 뜻, 같은 건데 I will보단 let me를 훨씬 많이 씁니다. 앞으로도 많이 보세요. I will보다 let me를 많이 쓴다. 넘어가죠. What does this flashing red light? 이제 주어가 길어요. 이거죠? This flashing red light가 주어예요. 이 flash는 우리가 카메라 후레쉬라 그러죠. 후레쉬. 예. 예, 한국에 와서 후레쉬라고 <laughs> 변형됐어요. 플래시죠. 플래시. 번쩍번쩍 빛나는 거 보고 플래시라 그러죠. 그래서 이 번쩍거리는 빨간 불빛이죠. 예, 이 번쩍거리는 빨간 불빛이 무엇을 의미하느냐가 되는 거죠. 예, 주어는 light, 한 단어로 하면 light죠. 이게 전부 이제 light를 꾸미죠. 이 불빛, 번쩍거리는 불빛, 빨간 불빛에서 이 세 가지가 전부 light를 꾸밉니다. 이 번쩍이는 빨간 불빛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건가? 그러니까 요즘은 깜빡이는 불빛이 하도 많죠. 새 건물을 지으면 천정에 뭐 이렇게 불빛이 빨간 불빛, 파란 불빛, 번쩍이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저게 뭐지? 우리들끼리 막 그런 경우도 있고 그 중에 이제 몰카 같은 게 있을까 봐 우리도 걱정하는 게 되게 많죠. 예, 그런 것처럼 이제 어떤 색깔, 뭐 빨간색이나 파란색 불빛이 번쩍번쩍할 때 이제 놀래서 아니면 걱정돼서 물어보는 거겠죠. 이 번쩍이는 빨간 불빛은 무엇을 의미하니? 저게 무슨 불빛이지? 라고 물어보는 거죠. Light가 단수니까 동사의 3인칭 단수 현재 동사에 s를 붙이는데 does, do에는 es를 붙인다가 되죠. 그래서 이 번쩍이는 빨간 불빛이 무엇을 의미하니? 나는 생각한다. that이 생략돼 있죠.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을 명사절 끈 접속사 that 생략 가능. 그것은 의미한다고. it이 뭘 가리키냐? 또 light죠. This flashing light, red light. It means 다음에 또 주어 동사가 있어요. 여기 또 that이 생략돼 있어요. 네. 그죠? 뒤에 거라고 의미한다, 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절이라 그러죠. 주어 동사가 포함되어 있는 하나의 의미 단락. 절이 세 개 있어요. 절 세 개가 있을 때 접속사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가 있어야지 세 개를 연결하겠죠? 얘가 접속사, 얘가 접속사. 그런데 똑같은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을 이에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바쁜 세상에 요것도 생략하고 여기도 생략해버렸어요. 예. 그래도 다 알아요. 예. 저처럼 이렇게 찾아내잖아요. 여기 that 있고 여기 that 있네. 예. 그래서 익숙해지셔야 되고 예. that이 여기저기 숨어 있다는 걸 아실 정도면 레벨이 한참 많이 올라가 계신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럼 뒤서부터 해석해야 되죠. Copying machine, 복사기가 되죠. 카피가 복사하다. Copy, copy, copy. 발음은 카피보다는 카피 발음 많이 나요. 예. 경음화 되죠. Copy, copy. 예. 마치 뭐처럼요. 애플 하지 않고 애플 하죠. 예. 애플보다 애플. 그러니까 한국말로 쓰면 안 되지만은 이해를 돕게 씁니다. 풀보다는 뿔 발음이 나죠. 애플, 애플. 그래서 경음화 된다 그래요. 딱딱한 발음이 돼요. 경음화. 왜 경음화가 뭐예요? 우리가 한국은 뭐예요? 경음화가 나쁘다고 짜장면을 자장면으로 바꿔버렸잖아요. 짜 아니고 자. 예, 그렇죠? 그런데 실패했죠. 국민들이 안 써요. 자장면 그러면 맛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다시 사람들이 다 짜장면이라 그러니까는 짜장면도 되고 자장면도 된다. 이렇게 바꿨어요. 예, 근데 여튼 그게 경음화예요. 애플보다는 경음화된 발음이 더 세련된 발음. 애플. 발음하기 더 쉬워요. 애플 하면은 숨이 많이 새서 힘들어요. 또 숨을 들이마셔야 돼요. 예, 말하면서 숨을 많이 안 쉬는 게 편하잖아요. 예, 그래서 애플.
Apple, apple보다 apple, apple, apple 이렇게 되죠. 네. 또 있죠. 많아요. 네. People도 볼게요. 사람들, peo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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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ople보다 people, people 이렇게 돼요. P, P 발음, P, P, P 발음이잖아요. P 발음이 숨이 많이 샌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 두 번 다 세면 얼마나 힘들어요. People 두 번 세니까는 벌써 숨을 한번 들이셔야 돼요. 예, 그래서 people, people, people 하면은 숨이 많이 안 새요. 왜냐하면 입술이 많이 닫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people, people. 그리고 이건 재밌는 건 뭐냐? 똑같은 P인데 발음이 달라집니다. 똑같은 P라 people 일 것 같지만 앞에 건 그냥 P예요. 이거는 경음화 people 안 돼요. people 아니에요. 여기만 예, 모음하고 예, 모음 유성음끼리 만날 때만 프, 뿔이 됩니다. 그래서 people 얘는 P 발음 나고 얘는 경음화 되고 이렇게 되죠. Peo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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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le, apple, people, people. 이 P랑 이 P랑 발음 달라요. People, people, apple, apple. 뭐 하다 그랬나? 여기 copying 하다 그랬네요. 이거는 그렇게까지는 강조 안 해도 되는데 copying, copying 힘들까? copying, copying machine, copying machine. 약간 경음화 약간 됩니다. 예. Copy가 복사하다, ing 복사하는 형용사예요. 복사하는 기계 혹은 복사하기 명사도 돼요. 복사하기 기계, 복사기계 이렇게 되죠. 그래서 복사기가 됩니다. 복사하는 기계도 되고 복사하기 기계도 되고. 그래서 복사기가 jam은요. 우리가 먹는 잼하고 비슷한 거예요. 잼의 그 재질을 보면 되게 끈끈한 게 막 얽이고 설켜가지고 잘 안 떨어지죠? 예, 그래서 잼 하면요. 예, 뭉쳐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사기가 뭉쳐 있죠. 그 말은 뭐예요? 종이가 걸린 거죠. The traffic is jammed 마찬가지죠. The traffic jam 하면 뭐예요? 교통이 잼처럼 뭉쳐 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교통 체증이 되는 거죠. 교통 체증. 예, 교통이 꽉 막혀 있는 거. 네. 그래서 jam이 걸리게 하다고요. Is jammed니까 걸려져 있다 하죠. 그래서 복사기가 걸려져 있다. 즉 종이가 걸려 있다 이 말이죠. 복사기가 걸려 있다 라는 것을 그것은 그 라이트는 의미한다 라고 나는 생각한다 그죠. 네. 문장이 세 개가 연결돼서 길어졌습니다. 네, 다시 뒤서부터 해석해야 돼요. 뒤에 거라고 뒤에 거라고니까 네. 그 복사기가 걸렸다. Is jammed 걸려져 있다 라고 그것이 그 빨간 불이 의미한다 라고 나는 생각한다 예요. 한마디로 복사기가 걸린 것 같은데 이런 얘기예요. 복사기가 잼 걸렸는데 이 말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종이가 걸려 있을 때 얘기하는 거죠. 네.
4번 What are you doing? ing가 두 줄이죠. 현재 진행형이에요. 너는 무엇을 하니가 아니라 하고 있는 중이니, 하는 중이니, 뭘 하는 중이니? 하고 물어봤어요. 현재 진행으로 물어보면 똑같이 현재 진행으로 대답해야 돼요. 현재 진행으로 물어보는데 현재로 대답하진 않아요. 예, 그래서 그러면은 나는 배우고 있다. How to가 두 줄이죠. 뭐뭐 하는 방법. 뭐뭐 하는 방법. How가 어떻게니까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말은 의역을 하면 뭐뭐 하는 방법으로 해석하면 편하죠. 예. 나의 DVD 플레이어, DVD 플레이하는 기계죠. 예, DVD 기계. 예. 나의 DVD 플레이어를 사용하는 방법을 나는 배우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현재 진행으로 벌써 현재 진행으로 대답한다 라는 거죠. Wonder, 궁금해하다, 모르겠다. 예, I wonder 그러면요, I don't know랑 비슷한 뜻이죠. I don't know 보다 살짝 업그레이드된 표현, 모르겠다, 궁금하다 라는 뜻이에요. This signal이 주어예요. 이 신호이죠. Signal, 신호. 이 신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나는 모르겠다, 궁금하다. 이 신호가 무슨 뜻이야? 라는 거죠. 이 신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거는 간접 의문문이죠. 이걸 가지고 직접 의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직접 의문은 물음표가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은 what, 의문사 맨 앞에 오죠. 그 다음에 직접 묻는 거니까 동사가 앞으로 와야 돼요. 시그널이 단수니까 does가 되죠. What does this signal mean? S 안 붙이죠? Does가 S 갖고 갔으니까 mean이 그냥 되죠. S 안 붙이죠. 그래서 이 신호가 무엇을 의미합니까? 얘는 직접 의문문, 직접 묻는 거니까. 네. 여기서 on, 얘는 간접 의문문. 원래 직접 의문에서 왔는데 이거는 의문문 아니잖아요. I wonder에 걸리는 목적어잖아요. 그럴 때에는 묻는 말이 아니니까 동사 주어가 아니라 다시 주어 동사로 제자리로 돌아온다 해서 정치한다 그러죠. 얘는 도치라 그러고. 예. 그래서 정치한다. 정, 바를 정자. 원래 바른 순서대로 둘치자. 예. 그래서 정치한다. 그래서 what does this signal 아니고 그냥 주어 동사대로 what this signal means 순서대로 들어온다 라는 거예요. wonder에 걸리는 목적절이에요. 목적어예요. 이게 지금. 그래서 이 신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나는 궁금하다, 모르겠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our car, 우리의 차가 run out of가 뭐뭐가 다 떨어져 가다 라는 뜻이에요. Run out of. 그래서 예, 소금이 다 떨어졌다. We ran out of salt. 다 떨어져 간다 그러면 we are running out of salt. Run out of 다 떨어져 가는 거예요. 다시 갖다 리필 시켜야 돼요. 다시 채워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gas는 여기서 가솔린의 줄임말이죠. 가솔린, 휘발유가 다 떨어졌다 아니고 다 떨어져 가고 있다죠. 현재 진행형 is ing. 휘발유가 다 떨어져 가고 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차 타고 가다 물어봤나 봐요. 저 뭐가 깜빡깜빡해. 이게 뭐야? 그랬더니 이제 자주 보는 사인이 아니니까. 그랬더니 우리 차가 휘발유가 다 떨어져 가고 있어. 빨리 가서 주유를 해야겠죠? 네. 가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가스. 예.
1번 gas의 뜻은요, 기체란 뜻이에요. liquid, 뭐 액체, solid 하면은 고체, 기체는 gas가 되죠. gas. 2번 독가스, 예, 그러니까 냄새가 나쁘거나 유해한 가스를 우리가 말하는 가스죠. 가스. 예. 그러니까 예, 그걸 또 가스라 그래요. gas 하면은 독가스, 예, 냄새가 고약하거나 몸에 해로운 가스거나, 예, 그러면은 gas, gas, 가스 냄새를 맡았다. 뭐 이럴 때 그런 거죠. 3번은 gasoline의 줄임말이에요. gasoline의 줄임말 gas. 우리가 말하는 휘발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유소를 gas station, 여기 이제 자리가 없어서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자리가 없어서 쓰는 거예요. 빨간색으로. Gas station, 주유소를 말하죠. 그럴 때 이거는 가스는 기체도 아니요, 가스도 아니요. 휘발유 사러 가는 데죠. 그래서 휘발유가 주둔해 있는 곳, <laughs> 항상 있는 곳. 그래서 gas station 하면 주유소가 되는 거죠. 그럴 때는 3번의 의미, 휘발유. 여기 본문에서도 휘발유의 의미. 그래서 휘발유가 다 떨어져 가고 있어 가 되는 거죠. 네, 읽는 건 따로 올렸습니다. 네.